에베소서 4장 12절에서부터 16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신약 314쪽에 있는 에베소서 4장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4장이고요. 12절부터 16절까지 말씀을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천천히 읽겠습니다. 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2절부터 16절까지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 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이 우리 가운데 크게 큰 은혜로 넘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자, 우리 가슴에 손을 얹으시고 저를 따라서 할까요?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저에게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자, 손을 펼치시고요. 우리 옆에 있는 분들 보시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여러분에게 넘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넘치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우리가 에베소서 말씀을 2주 전에 저와 같이 함께 봤습니다. 그때 말씀 제목 혹시 기억하시는 분들, 2주 전 말씀 제목 주보를 보면 연상할 수 있어요. 주보에 보면 뭐라고 나와 있냐면 부르심에 합당하게 2번이라고 되어 있죠. 그럼 2주 전에 저랑 말씀을 나눴을 때는 부르심에 합당하게 1번 없었습니다. 1번 없었습니다. 부르심에 합당하게라는 말씀으로 좀 말씀을 좀 나누었고요. 우리가 그때 했던 말씀을 잠깐 한번 곱씹어 보고 오늘 말씀을 좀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때 저와 함께 뭘 하셨냐면 교회 그림 그리셨어요. 기억나세요? 교회 그림도 그려보시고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에베소서를 통해 주신 명령 뭐였냐면 천천히 저를 한번 따라서 하실까요? 하나가 되었으니 지켜내라. 그 말씀을 나눴습니다. 하나가 되는 것이 정말 어렵고 힘든 일이고, 하나가 되었으니 더 노력하고 하나가 되었으면은 그것을 지켜내라 라는 말씀으로 우리가 은혜를 좀 나누었습니다. 자, 오늘 말씀부터는 이제 두 번째 명령과 세 번째 명령을 함께 볼 거예요. 두 번째 명령인데요. 저를 한번 따라서 하실까요? 은혜를 주셨으니 섬기라. 자, 은혜를 주셨으니 섬기라라는 말씀으로 우리가 에베소서 4장 7절 말씀부터 쭉 볼 거예요. 우리가 오늘은 12절부터 봤는데 4장 1절부터 16절 전체를 다 또 보게 됩니다. 4장 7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7절입니다. 시작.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나니. 자, 우리 거기에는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에다가 동그라미를 치시면 좋겠죠. 은혜를 주셨나니 라는 말씀을 우리가 오늘 좀 살펴보아야 될 것 같습니다. 바울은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각 성도들에게, 하나님 성도들에게 은혜를, 그러니까 은사를 주셨다, 선물로 은사를 주셨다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은사는 뭐냐면요, 각 사람에게 있는 재능을 말해요. 재능. 재능을 영어로는 탤런트라고 그래요. 탤런트라는 말이에요. 탤런트 하면 우리가 무슨 생각이 납니까? 제일 먼저 배우 생각이 나잖아요. 배우 생각이 납니다. 근데 이제 탤런트가 원래는 이제 그 이런 신약성서나 우리 성경에서 나온 말이에요. 어떤 말에서 나왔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탤런트는 달란트라는 말이 나왔어요. 달란트. 우리가 원어적인 탤런트란 말의 원어의 의미를 찾아보자면은 은사입니다. 은사. 하나님 주신 은사예요. 그럼 한번 여쭤볼게요. 은사가 가장 적절한 탤런트라는 표현인데 은사는 누가 주신 걸까요? 은사는 당연히 하나님께 주신 거예요. 은사는 하나님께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고요. 각 사람 사람 한 명 모두에게 주신 가장 적절하게 주신 하늘의 선물, 하나님의 선물이 은사라고 우리가 이해하면 됩니다. 자, 은사. 저는 은사 없는 것 같아요. 목사님, 저는 은사가 없어요. 은사 없는 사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다 있어요. 다 있어요. 없는 사람이 없습니다. 우리가 비견한 예로 세상을 살면서 우리 어린아이들이 그 재능을 발견하게 만들기 위해서 뭘 하냐면 교육을 시켜요. 학원도 보내고 뭐 이거저거 많이 연구를 하고 많이 시켜서 아마 여러분들도 아마 어떤 분들은 경험하셨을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문과입니다. 혹시 문과와 이과가 나눠지기 전에 학교 다니셨던 분들이 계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각 사람에게 맡겨진 재능을 발굴하기 위해서 문과, 이과가 나누어져 있고요. 이게 나중에 좀 더 구체화돼가지고 문과하고 이과하고 또 뭐가 만들어졌을까요? 이제 예능과 체능, 예체능 계열, 미술 이런 계열이 많이 또 발견이 이게 됐어요. 이제 대학교로 가면은 뭐 인문사회과학도 있고요, 뭐 이공 계열도 있고 어문학 계열도 있고 이런 것들이 있어요. 자, 이런 것들을 다 왜 만들었을까요? 이 각 사람에게 재능이 있는 거예요. 세상적으로 말한 재능이 있는 거예요. 이 사람은 뭘 잘하고 저 사람은 뭘 잘하고 이런 재능들이 있기 때문에 그 재능을 발견하기 위해서 구체화시켜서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교육을 하고 알리고 하는 거죠.
자, 모든 사람들이 다 재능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어떤 계산을 잘한다든가, 어떤 사람은 어떤 교제를 잘한다든가, 어떤 사람들은 연설을 잘한다든가, 그런 여러 가지 재능들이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우리 교회 믿음 생활할 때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세상적으로도 그렇게 재능이 있는 것을 발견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연구를 하고 알아가잖아요. 교회는 어떨까요? 교회는 어떨 것 같아요? 우리에게도 이미 그런 재능과 재능이 있는 거예요. 그 재능을 성경에서는 누가 주었다라고 이야기하냐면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다 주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미 주셨어요. 왜 주셨을까요? 왜 저한테 그런 재능과 제 은사를, 저도 잘 모르는 은사를 하나님이 왜 주셨을까? 왜? 딱 하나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너는 이런 은사와 이런 재능을 활용해라 라고 하는 것은 해도 되고 말아도 되고 뭐 그런 게 아니에요. 명령이에요. 반드시 해야 되는 거예요. 문제는 뭐냐면 내가 그 은사가 있는지 재능이 있는지 모르는 경우가 많이 있거나 아니면 그 재능을 알아도 10분 활용하지 못하는데 문제가 있습니다. 요즘 많은 젊은 사람들, 믿음 생활 하시는 분들 중에 조용히 출석만 하고 예배만 드리고 나 좀 내버려둬 하는 그런 믿음을 갖고 있는 분들이 많이 계셔요. 그런 분들은 에베소서 4장을 반드시 계속 반복해서 읽어봐야 돼요. 그러면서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죠. 내게 주신 은사가 무엇일까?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사가 무엇일까? 왜 내게 은사를 주셨을까? 그 이유는 분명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구체적으로 하나님 나라를 어떻게 만들겠다라는 내용을 오늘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읽었습니다. 에베소서 4장 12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자, 거기 밑줄을 좀 그어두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4장 12절 말씀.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표시를 좀 해볼까요? 성 온전하게 하여. 거기 표시를 좀 해두시면 돼요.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은사를 주신 목적이 이겁니다. 온전하게 한다. 이거를 원어를 좀 다른 말로 좀 이해하자면 준비를 시킨다라는 말이에요. 회복을 시킨다. 무엇을 할 수 있도록 만든다. 준비를 한다라는 거예요. 은사의 목적이 그겁니다. 봉사의 일을 한다든가 서로 섬김으로 인해서 사람을 세우는 거. 그게 은사의 목적이에요. 세우는 거. 자, 농구에는 5명의 선수가 운동을 합니다. 이 5명의 선수 말고도 언제든지 투입을 대기할 수 있는 6번째 선수가 있어요. 이 농구에서는 식스맨이라는 말을 써요. 6번째 선수 해가지고 식스맨이라는 말을 씁니다. 이 식스맨은 우리식으로 이야기하자면 뭐냐면 후보 선수예요. 후보 선수. 주전 선수가 부상을 당하거나 문제가 생기거나 체력적으로 한계가 오면 그 식스맨이 바로 투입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감독이 전략적으로 변화를 위해서 그 식스맨을 투입하기도 합니다. 그 식스맨이 자기가 후보라고 해서 적당한 연봉을 받고 은퇴해야지 그런 생각을 가지면은 절대 안 되는 거예요. 그런 후보 선수가 주전 선수를 능가할 때도 있습니다.
1990년대에 미국 프로농구에서 가장 인기 있던 팀이라고 한다면은 단연코 여러분들 한번 들어보셨을 법한 팀, 그 마이클 조던이라는 선수가 뛰었던 시카고 불스라는 팀이 있어요. 이 팀이 얼마나 대단한 팀이었냐면 그 10년 동안 90년, 91년, 92년, 2000년 동안 그 10년 동안 우승을 무려 6번이나 했어요. 전체 팀이 30팀이 있는데 30팀 중에 한 팀이 6번이나 우승을 차지할 만큼 대단했어요. 왜 대단했을까? 이 마이클 조던이라고 하는 대단한 선수가 있었지만 그를 제외하고 나머지 선수들은 다 어땠냐면 평범했어요. 고만고만한 선수들이었어요. 후보들도 고만고만했어요. 다들 고만고만한 선수였어요. 근데 그 선수들이 골고루 투입이 됐어요. 후보군이 굉장히 두터워요. 잘하진 않지만 뭐 고만고만하니까 다들 실력들이 어느 정도 있는 거예요. 체력적으로 서로를 보완하고 서로 실력을 도와주고 하는 가운데 있어서 그 팀이 후보군이 굉장히 두터운 팀으로 거듭났고 후보 누구를 집어넣어도 우승할 수 있는 능력치를 갖게 되는 팀워크가 만들어진 팀이 되었습니다. 후보라고 해서 내가 일을 안 한다거나 훈련을 게을리했다거나 하면은 그런 우승을 얻어낼 수 없습니다. 모든 선수들이 다 의미가 있어요. 그런 팀이 우승하기 위해서 하나의 팀이 되어서 하나의 목적을 향해 달려갑니다. 마찬가지로 교회도 똑같습니다. 우리 한신교회는 원팀이에요. 하나의 팀이에요. 소중하지 않은 사람이 한 명도 없습니다. 우리 교회가 만약에 축구 경기를 한다고 한번 생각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축구 경기는 몇 명이 뛰죠? 11명이 뜁니다. 한번 상상을 제가 해봤어요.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자, 우리 교회가 축구 경기를 한다고 생각을 해보니까 상상이 잘 안 돼요. 몸이 다들 불편하셔서 11명이 안 만들어져. 아무리 생각해도 만들어지지 않는 거예요. 그냥 상상을 해보는 거예요. 우리 뭐 장로님들도 뛰시고, 우리 여기 계신 뭐 우리 정규분 권사님도 골키퍼를 한번 해보시고, <laughs> 뭐 이렇게 막 해보는 상상을 하는 거예요. 막 말이 안 되지만. 근데 11명이 뛰어요. 근데 여기 있는 인원만 해도 11명이 이미 넘는단 말이죠. 그러면 에이, 나는 후보네. 나는 안 뛰어도 되겠네. 아니에요. 축구장을 경기를 운영하기 위해서는 선수만 11명이 있는 게 아니에요. 후보가 적어도 월드컵 경기인가요? 우리 뭐 국가대표 경기하면은 교체할 수 있는 교체 카드가 몇 장밖에 없잖아요. 3장인가 4장밖에 없잖아요. 그러면 3장에서 4장만 후보가 있는 게 아니라 그 나머지 선수들도 계속 지켜보고 있는 거죠. 그리고 또 어떤 경우가 있냐면 구장을 관리하는 사람도 있어요. 구장의 잔디를 깎는 사람도 있어요. 그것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의료진도 있어요. 코치진도 있어요. 감독도 있고요. 심지어는 매점을 운영하는 매점 아저씨도 있어야 돼요. 그리고 기념품점에서 기념품 티셔츠를 파는 사람도 있어야 돼요. 이 경기장을 운영하기 위해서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투입이 되고 경기장을 아름답게 만들기 위해서, 훌륭한 경기를 만들기 위해서 하나같이 다 노력을 합니다. 여러 영역에서 해야 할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모든 분들이 다 하나같이 소중하고 필요한 분들입니다. 경기장 안에서 뛰는 11명의 선수들만 존경받아서는 절대 안 됩니다.
저는 가끔 우리 교회 카톡방을 봐요. 그리고 누구누구 들어와 계시는지 딱 명단을 가끔 봐요. 우리 몇 명 들어와 있죠, 지금? 혹시 아시는 분? 90명. 90명의 명단을 쫙 봐요. 근데 제가 아직 전화번호가 다 입력이 안 돼 있는 분이 있어가지고 닉네임만 뜨는 분들이 이제 더러 한 분씩 계셔요. 좀 저도 이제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아무튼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물론 우리 교회에 거기 들어와 계시지 않는 분들도 계셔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대충 한 100명이라고 생각을 해보시자고요. 그럼 우리 교회, 한신교회는 어떤 은사가 있는 거예요? 몇 개의 은사가 있을까요? 적어도 나머지 분들 다 어디 계시지? <laughs> 적어도 100명 이상의 은사들이 다 있는 거예요. 100명 이상의 은사. 어떤 우리 성도님들은 그 100명 중에 어떤 분들은 슛을 잘 차요. 100명 중에 어떤 분들은 전략을 잘 짜요. 어떤 분은 패스를 잘해요. 어떤 분은 수비를 잘해요. 어떤 분은 장사를 잘해요. 여러 가지 은사들이 있는 거예요. 자, 저도 그 팀원 중에 한 명입니다. 저는 어떤 은사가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저는 주전자를 잘 날라요. 목마르신 분들한테 뛰어가가지고 물을 잘 드실 수 있게 주전자를 제공합니다. 제 능력이 별것 아닌 것 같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목마르신 분들에게 물을 갖다 주지 않는다면 그 선수는 목을 적당한 시기에 축이지 못하고 힘들어서 경기에 질 수도 있는 거예요. 여러분, 주전자 무시하면 안 됩니다. 큰일 납니다. 자, 우리가 이 말에 동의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요, 서로가 갖고 계신 그 은사를 격려해주는 힘을 좀 서로 나눠 주셔야 됩니다. 자, 옆에 있는 분들 한번 봐보세요. 자, 저분들한테는 어떤 은사가 있는지 한번 쭉 둘러보십시오. 싹 스캔해 보세요. 자, 그 은사를 위해서 서로 격려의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힘내세요. 좋은 은사를 갖고 계십니다. 그 은사 힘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 갖고 있는 은사가 내가 아직 뭔지 모르겠다. 그럼 열심히 기도해 보십시오. 하나님, 제가 우리 한신교회에서 갖고 있는 은사가 무엇일까요? 발견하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내가 이게 내 은사 같다. 그러면 그 은사를 영혼을 살리는 데 최선을 다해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때 우리 한신교회는 주님께 칭찬받는 교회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몸을 위해서 받은 그 은사를 소중하게 여기고 활용하는 것, 그것이 오늘 말씀 제목처럼 부르심에 합당하게 내가 이 교회에서 믿음 생활을 하는 지름길입니다. 서로 은사가 달라요. 사람이 다르기 때문에 은사가 다양할 수밖에 없죠. 그런데 우리는 하나의 목적으로, 하나의 마음으로 머리 되시는 주님의 명령을 따라 몸된 교회를 섬깁니다. 다시 한번 그림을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처음에 그렸던 그 그림이 조금은 이제 바뀌게 될 겁니다. 그냥 사람이 멀뚱하니 서 있는 그 그림이 아니라 이제는 조금은 바뀌어서, 아, 이 사람은 다른 걸 하고 있구나. 화초를 깎는, 화초를 다듬는 어떤 은사가 또 있고, 어떤 분은 성도를 만나고 있고 손을 잡고 있고 안아주고 있는 그런 성도의 그림으로 조금씩 조금씩 바꿔 수정해서 그 그림을 만들어 나가셔야 합니다. 그게 바로 주님의 영광을 아름답게 드러낼 수 있는 교회입니다. 그런 교회를 함께, 저와 함께 만들어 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 명령이 이거였습니다. 은혜를 주셨으니 섬기라. 은사를 주셨으니 섬기라. 세 번째 명령이에요. 저를 한번 따라서 하시기 바랍니다. 생명을 가졌으니 자라라. 자, 생명을 가졌으니 자라라. 오늘 말씀 4장 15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15절 말씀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아멘. 자, 생명을 가졌으니 자라라. 자라라. 자라야 된다. 건강한 교회는 성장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성장하는 것이 당연합니다. 단순히 교회의 양적인 성장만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양적인 성장도 반드시 중요합니다. 핵심은 각 사람이, 모든 사람이 주님 안에서 영적으로 성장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런 영적인 성장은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모든 시간 동안에 계속해서 이루어져야 됩니다. 주님을 직접 만날 때까지, 주님에게까지 성장을 해야 합니다. 우리가 성장을 그만해야 할 때가 있어요. 우리의 믿음이, 가슴에 있는 믿음이 주님으로부터 계속 성장하고 자랄 때가 있는데 이 성장할 필요가 없을 때가 있어요. 어떤 때일까요? 어떤 때일 것 같아요? 하나는 주님과 같이 완벽하게 온전한 사람이 되었을 때, 완벽한 사람이 되었을 때 더 성장할 필요가 없어요. 또 하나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었을 때. 두 번째 의미는 조금 의미심장한 얘기죠. 우리의 생명이 다하는 어떤 연수가 있을 것이고, 혹시라도 우리 이제 주님께서 재림해서 오셨을 때의 그런 상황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꾸어 말하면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의 성장을, 우리가 성장하는 그 수고를 절대로 멈춰서는 안 된다라는 이야기. 절대로. 우리는 주님을 만날 때까지 계속 자라야 돼요. 시간이 가면 갈수록 주님 안에서 보내는 세월이 더해지면 더해질수록 더욱더 주님과 닮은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과연 내가 영적으로 잘 자라고 있는지, 주님에게로 잘 가고 있는지 한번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나의 상태를 명확하게 알 수 있게 됩니다. 자, 우리가 우리의 삶을 사는 동안 성장을 멈추고 가만히 있으면 절대로 안 됩니다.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상에서 하나님 아버지를 향해서 마지막으로 외쳤던 말씀을 기억하실 겁니다. 어떤 말씀 하셨죠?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세상에 다 이룬 사람이 누구밖에 없어요? 주님밖에 없어요. 예수님밖에 없어요. 다 이루었으면요, 예수님만큼 다 이루었으면 성장 그만해도 돼요. 여러분들 혹시 다 이루신 분? 큰일 날 분들, <laughs> 다 이루신 분.
근데 이 말이 가만 생각하니까 우리가 자녀를 키울 때랑 비슷한 것 같아요. 자녀를 키울 때 갓난아기를 보면은 어떤 생각이 들면 아이고 멀었다 하면서 계속 아이를 돌봐야 되고요. 걸음마를 시작하면은 아이고 걷네 이제 언제 키우나. 중고등학생이 되면은 저 왼수를 내가 어떻게 하면 좋아 그런 말을 할 때도 있고요. 대학생이 되고 취업을 합니다. 그러면 아유 저 녀석 언제까지 내가 용돈을 줘야 되나 빨리 취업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그 아이가 결혼을 해요. 그러면 끝난 것 같은데 지들끼리 결혼하면서 치고받고 하는데 싸워요. 근데 누가 달래줘요? 내가 가서 달래줘야 돼요. 지들이 싸우는데. 아이를 낳았습니다. 내 자녀가. 그럼 어때요? 또 시작이죠? 또 시작이에요, 이제 그게. 그렇게 시간이 막 지나고 나니까 어때요? 내가 늙고 병들었어요, 이제 내가. 다 키운 것 같은데 내가 늙고 병들었다고 해서 다 이룬 것 같아요? 아니에요. 여전히 내 머릿속에는 무슨 생각만 해요? 내 아들 생각, 내 딸 생각, 손주 생각, 손녀 생각만 계속하는 거예요. 다 자식 농사 어때요? 다 이룰 수 있어요, 없어요? 언제 다 이뤄요? 이건 제 말 아니에요. 어르신 믿음의 삶의 선배님들께서 저한테 하신 말이에요. 목사님, 내가 관짝에 들어가야지 자식 농사가 끝나나 봐요. 그런 말을 해요. 그런데 그렇게 해서도 자식 농사가 끝났을까요? 안 끝나요. 이룰 수가 없어요. 우리 믿음 생활 하실 때 마찬가지예요. 우리 이게 자녀를 키우는 거랑 똑같더라고요. 우리 믿음 생활 할 때에 예수님께서 다 이루었다라고 말했던 것처럼 우리 다 이루었다 할 수 있어요, 없어요? 못해요. 그럼 우리 어떻게 해야 돼요? 할 수 있는 데까지 계속 달려야 되는 거예요. 할 수 있는 데까지 계속 달려야 돼요. 성장하셔야 돼요. 계속 성장해야 돼요. 성장에는 멈춤이 있어서는 결코 안 돼요. 다만 문제는 성장은 내 힘으로 된다 안 된다? 결코 안 되는 거예요. 성장은 내 힘으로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식물들이 물도 먹지 않고 혼자 자랄 수 있어요, 없어요? 못 자랍니다. 누군가 물을 줘야 돼요. 갓난아기들이 부모님의 도움 없이 클 수 있어요? 못 큽니다. 물론 자기들 딴에는 수고를 합니다. 우리도 살아내기 위해서 우리들 딴에 수고를 하기는 하는데 고군분투하기는 하지만 결국 우리를 자라나게 만드는 분이 누구다? 여호와 하나님이시다를 우리가 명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자, 우리 성경 말씀 16절 말씀 한번 볼까요? 에베소서 4장 16절. 자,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16절 시작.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아멘. 성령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성장하고 자랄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고백하고 우리의 믿음으로 간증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육체의 성장은 한계가 있어요.
그러나 우리의 영적인 성장은 한계가 없습니다. 계속해서 자랄 수 있어요. 아니, 계속해서 자라야 합니다. 계속해서 자라야 해요. 그래서 우리가 함께 그러한 자라가는 성장하는 교회, 성장하는 성도를 서로서로 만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일을 하는 데 있어서 한 마음이 되셔서 한 마음으로 수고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자, 말씀을 좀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의 큰 제목은 부르심에 합당하게 라는 말씀의 제목이었습니다. 자, 주님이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이거 믿으시지요? 주님이 우리를 부르셨다는 사실을 믿으시지요? 그럼 우리는 그 부르심에 화답해야 합니다. 답을 해야 합니다. 세 가지 명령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다 기억은 못할지언정 그래도 이런 말씀을 주셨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명령은 뭐였냐면 하나가 되었으니 지키라 라는 말씀을 주셨고요. 또 하나는 두 번째 명령은 은혜를 주셨으니, 은사를 주셨으니 섬기라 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세 번째는 생명을 가졌으니, 생명을 주셨으니 자라라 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 부르심, 이 명령에 합당한 사역을 해 나가시는 믿음의 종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부르심에 합당한 자가 되십시오. 하나됨을 반드시 지켜내시고 은사로 섬기시고 날마다 시시각각 성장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시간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또 소중한 말씀을 주셔서 은혜 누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 한신교회는 정말 좋은 교회입니다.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교회입니다. 주님께서 지켜주시는 교회입니다. 이 교회가 주님께 칭찬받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성도들이 하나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주신 그 은혜, 은사를 통해서 섬기게 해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영적인 생명을 주셨으니 끊임없이 계속 자랄 수 있는 우리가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 한신교회라고 하는 믿음의 배를 열심히 전진시키는 주님의 종들이 여기 모여 있습니다. 힘과 능력을 주셔서, 지혜를 주셔서 우리 한신교회라고 하는 이 배가 앞으로 계속해서 전진해 갈 때에 우리 성도들이 힘을 낼 수 있도록 도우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